자, 이번 장에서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stiffness, 맨 처음에 우리가 MCK 시스템 할 때 스프링 K처럼 되어 있지 않은 실제 real 시스템에서 어떻게 K가 되나를 잠깐 맛본 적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MCK 시스템에서 이렇게 스프링처럼 표현을 하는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생겨 있는 스프링은 별로 없고 주변에서 보면 어떤 구조물이 stiffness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샤프트 같은 경우에 이제 longitudinal vibration이 있다고 하면 이제 이쪽에 어떤 그 normal 수직 응력, normal force, 그게 normal stress가 뭔가 그 원인이 되는 것이고 torsional spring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회전 강성이 뭔가 그 stiffness의 효과를 보는 것이고 만약에 side by side로 움직인다면 이제 cantilever beam에 의한 변형이 얼마나 그 stiff하게 작용하느냐 이런 것들이 다 스프링 영향을 주죠. 그럼 이런 시스템의 경우에는 같은 mass인데 어떻게 vibration 하냐에 따라서 K가 달라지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챕터 6에서 배우겠지만 equation motion이 다르냐? 다릅니다. 다르고 이제 mass가 같더라도 왜냐하면 이제 effective stiffness가 달라서 진동 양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기존에 많이 알려져 있는 이런 시스템 공식을 한번 알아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longitudinal vibration이 있다고 하면 이쪽을 positive로 놓고 한다고 하면 이때의 effective L을 length of the bar, A를 cross sectional area, E를 Young's modulus, M을 mass라 total mass라고 하면 이 샤프트에 라고 하면은 K는 EA over L로 근사가 됩니다. 이 디테일한 그 유도는 하지 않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torsional spring이라고 하면 torsional vibration 일어난다고 하면 이제 그 변위는 세타가 되겠죠? 이 변위 세타에 대해서 좀 공식이 이제 여기 G가 들어가죠. 이제 G는 shear modulus, 그리고 I는 moment of inertia, J는 polar moment of inertia, 그 4, 4, fourth order가 되겠죠? 이럴 때에는 이제 K가 GJ over L, 여기는 EA over L. 그러니까 뭔가 다르죠? 이거 linear한 normal stress에 의한 것과 이거는 회전, torsional, shear torsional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E하고 A 대신에 G하고 J가 들어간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cantilever beam이다. 그래서 bending이 이제 side by side로 일어난다라고 하면 이때 stiffness는 뭔가 좀 더 다르겠죠. 이때는 여러분이 아마 외우실 수도 있을 텐데 고체역학에서도 시험에 많이 나오고 해서 3EI over L to the cube, 3EI 나누기 L의 3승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스템을 다룰 때 이런 equivalent mass도 아마 종종 이슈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capital M 샤프트의 mass가 있고 끝단에 이제 디스크 mass small m이 있으면은 이거를 M 더하기 M의 어떤 시스템이 진동하는 거로 볼 것이냐 이런 걸 이제 에너지로 풀어보면은 이제 이 등가되는 에너지 시스템으로 봤을 때 샤프트의 mass를 어떻게 보면 되느냐면 한 25% 정도, 33 over 140 이런 400, 140분 33 정도로 근사가 되고요.
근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또 helical spring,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는 이 helical spring, 이거는 사실은 이제 스프링 구매하고 할 때, 그 지표이기도 한데요. 예, 카탈로그 볼 때, 이제 기본적으로 그 코일의 diameter가 있겠죠? 그 diameter가 있고, 이 코일로 이렇게 helical spring을 만들면 이제 이쪽 원의 반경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재질의 shear modulus가 있고, 얼만큼 돌았나, 코일이 돌았나, number of turn 등을 고려하면, 이때의 그 stiffness는 GD to the fourth의 64n의 R 3승으로 이렇게 근사가 됩니다. 이렇게 formulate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helical spring의 stiffness를 결정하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plane에서 이제 coiled spring, torsional spring이라고 보통 할 수도 있는데 coiled spring이 있으면 이제 그때는 stiffness가 어떻게 되느냐? 이때는 이제 total length Young's modulus I는 moment of inertia라고 했을 때 EI over L 이거랑 똑같죠? 예, longitudinal bar의 그 K랑 equivalent하게 coiled spring의 stiffness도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래서 교과서에 보면은 다양한 조건에서의 어떤 그 effective stiffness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는가가 표로 나와 있고요. 외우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각종 그 들어가는 파라미터들, Young's modulus, shear modulus 또는 density 등도 역시 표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 필요에 따라서 이제 찾아가지고 이제 계산해 보시면은 equivalent한 K가 얼마나 되나 이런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정리하면 우리는 이 코스에서는 이렇게 모델링을 간단하게 해서 MCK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모든 걸 핸들할 텐데 실제 시스템의 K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다. 어디서 오는 것이냐? 만약에 샤프트의 vibration이라고 하면은 이게 longitudinal이냐, 어떻게 vibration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equivalent K가 달라지게 되고요. 이제 그거를 고려해가지고 formulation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